언제나 무비.
You know what I do when I have a bad dream?
한 여자가 울면서 아이를 달래고 있습니다.
I close my eyes and I think of something nice. Like being here with you.
이 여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Oh, you're just having a bad dream, that's all, baby. That's all it was. Bad dreams make you think of seeing me.
이제 그 이야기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화 트라이앵글 시작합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트라이앵글이라는 요트에서 출항 준비를 하고 있는 그렉. 그렉은 제스를 반갑게 맞습니다.
What happened?
제스는 밑도 끝도 없이 미안하다고만 말합니다.
Well, listen, we, we don't have to go today if you don't want to.
No, I do. I, I, I want to go. Yeah.
이미 요트에 올라탄 저 사람들과 함께 말이죠.
Okay, come on, come in.
그렇게 제스와 그렉을 포함한 다섯 명은 버뮤다 삼각지대로 유명한 트라이앵글로 요트 항해를 떠납니다. 그들의 앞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채 요트 한 선실에서 잠을 자고 있는 제스. 그녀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스는 해변가에 누워있는 누군가의 모습을 얼핏 보고 잠에서 깨어납니다. 기이한 꿈이었습니다.
Hey, you okay?
Oh, this terrible dream.
What about?
I don't remember.
I wouldn't worry. Apparently bad dreams cure you of real life stress.
그들의 항해는 아주 순조롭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Yeah.
어떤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는 말이죠. 이때 갑자기 바다의 상태가 이상해집니다.
This is crazy.
바람도 파도도 없습니다.
You ever seen this before?
너무나 고요해졌죠.
Yeah. Yeah, just not quite so sudden.
이건 바다에서 아주 기이한 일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하늘에 짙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Triangle to Coast Guard, over. Triangle to Coast Guard, over. Anything unusual, over.
대답은 그때 갑자기 무전기에 잡음이 끼면서 누군가의 다급한 무전이 들려옵니다.
It's darkening up pretty quick out here. Uh, looks like an electrical storm, over. Distress caller, we hear you. What are your coordinates? Over.
갑자기 바다의 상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Get below deck now. Get the life jackets.
그리고 휘몰아치듯 몰려오는 폭풍우. 급작스러운 폭풍우로 배가 망가지지 않도록 모두들 최선을 다하지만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선 한낱 종이배에 불과한 요트는 그만 뒤집혀버리고 맙니다. 그 와중에 세 명의 여자 중 한 명인 헤더의 손을 놓쳐버립니다. 갑작스럽게 나빠진 바다는 또 갑자기 평온함을 되찾게 되고 바다에 빠졌던 친구들은 하나둘씩 뒤집힌 배 위로 올라옵니다.
You okay? You all right? Downey!
헤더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조금 전까지 사납게 몰아치던 폭풍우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전의 고요함을 되찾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망망대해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는 것뿐.
You all right? Tommy's at school, yeah?
토미는 제스의 아들입니다.
He'll be looked after until we get back. He'll be all right.
그때 커다란 소음과 함께 거대한 여객선 한 척이 제스 일행 쪽으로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망망대해에서 그들은 구조선을 만난 것입니다.
Thank God. Yo! Help us! Help us! Hello!
그들은 여객선을 보고 도와달라고 미친 듯이 손을 흔들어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리 소리를 쳐도 배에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Hello? I need some help down here.
저기 배의 난간에 검은 형체가 보입니다.
Oh, thank God.
다행히 그들 모두 배에 승선을 하고 안도의 포옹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Yeah. Hey.
그러나 제스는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습니다.
Okay.
빅터가 배에 누가 있는지 소리를 질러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배 안은 엔진 소리 외엔 아무런 인기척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배 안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들 외의 다른 사람들의 어떤 기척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Hello?
Or are we just just walking for the sake of it?
You all right?
I feel like I know this place. I recognize this corridor.
The liners, they look pretty similar.
No, that's not it.
Party? It's not the welcome.
일행들은 모두 배의 메인 홀로 이동을 합니다. 이곳엔 방금 전까지 사람들이 있었던 듯이 음식이 차려져 있습니다.
Oh, Greg, what time you got? About eleven thirty.
하지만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Where is everyone?
제스는 그렉과 함께 어떤 방을 수색하다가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극장으로 가라는 세면대 거울에 쓴 글씨. 누가 무슨 이유로 썼을까요? 점점 불길한 느낌은 커져만 갑니다.
Hello?
제스는 조금 전 발견한 걸 모두에게 알려주기 위해 다시 메인홀에 왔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Downey? Sally?
뭔가 인기척이 느껴져서 일단 기둥 뒤로 몸을 숨깁니다. 빅터가 피를 흘리며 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제스를 공격합니다. 빅터의 머리 뒤쪽에 난 상처를 공격해서 간신히 위기를 벗어나는 제스. 그때 별안간 총소리가 들려오고 제스는 소리가 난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곳에는 뜻밖에도 그렉이 총에 맞아 죽어 있습니다.
You, you fucking bitch! You shot him! What? He said you shot him!
셀리는 제스를 보자마자 제스에게 달려듭니다.
I wasn't even with Greg! Yes, he is dead! He's dead! Look! God, you're a
당연히 제스는 부인합니다. 자기가 그러지 않았다고.
I didn't do it! I was with Victor. Some... I... Sally, I did.
이때 또 셀리가 괴한의 총에 맞습니다.
You're a fucking schizo!
이제 괴한은 제스를 노립니다. 제스는 정신없이 도망을 나갑니다. 괴한을 피해 도망가던 제스가 위층 복도에서 뛰어가는 발소리에 놀라 한눈을 판 사이 뒤에서 괴한이 공격을 합니다.
Don't shoot. Please. I have a son.
괴한이 잠시 주저하는 사이 괴한의 총을 피해 또 도망을 칩니다. 도망치면서 무기도 하나 챙기고 이번엔 제스도 만만히 당하진 않습니다. 드디어 괴한을 쓰러뜨리고 괴한에게 묻습니다.
Tell me! Who are you? They'll return. And when they do, you have to kill them. What the fuck are you saying? It's the only way to get home. What? Kill them! Kill them! Kill them!
괴한을 없앤 후 괴한이 남긴 말 때문에 제스의 머리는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어디선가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음악 소리를 따라가는 제스. 계속 같은 부분만 연주하는 축음기. 무엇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이때 어디선가 사람들의 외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소리는, 네, 그렇습니다. 그 소리는 난파된 배 위에서 구조를 기다리는 제스와 그 일행들이었던 것입니다. 제스는 이 놀라운 상황이 너무나 당황스럽습니다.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제스는 이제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제스는 메인홀로 내려갑니다.
Please, please, I don't, I don't know where it is.
거기엔 방금 전에 배에 승선한 또 다른 제스 일행이 있겠죠.
But, but the ship's not deserted. I mean, maybe someone wants to think that it is.
이것이 현실이라 해도 쉽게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그때 나중에 배에 승선한 무리의 빅터가 처음 배에 탄 제스와 만나게 됩니다.
How did you get here so fast?
Victor, you got, you gotta listen to me. We don't have much time.
Oh, what's going on? Where's Gray?
He's dead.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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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mean, he was dead. He's, he's not dead now.
Oh, what are you saying?
네, 맞습니다.
Downstairs, right now, is a copy of myself.
미친 소리처럼 들리겠죠?
Your body is on the floor of the restaurant with a hole in your head. Truth. Victor, we gotta Gotta get off this ship right now.
제스는 자신도 황당한 이야기를 빅터에게 설명하지만 씨알이 먹힐 리 없죠.
I knew something was wrong. I should have, I should have forced you to stay on the yacht and then we, you'd all be alive.
I've got to tell you, I feel pretty alive right now.
Soon you're gonna be dead, Victor.
Hey, easy on the grabbing.
빅터에게 설명을 하면서 밀다가 그만
Everything that happened to you happened to you before. You'll die, and then, and then Downey, and then Sally, and then Greg.
빅터의 머리 뒤에 구멍을 만들어버립니다. 제스는 도망쳐서 어떤 방에 들어왔는데 그곳엔 복면 괴한이 입었던 작업복과 총이 있었죠.
Jess, Jess, you gotta kill them. Please, please stop, stop it. If they board, kill them. Jess, Jess, you gotta kill them. If they board, kill them.
총을 든 제스. 자기가 머리에 구멍을 만들어준 빅터를 만납니다.
Victor.
메인홀로 가서 나중에 배에 탄 또 다른 제스를 만납니다.
Victor? You're not me.
얼굴을 직접 대면하고서는 아마 총을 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You see, I'm not crazy.
한편 방금 전 또 다른 제스에게 공격을 받았던 셀리는 제스를 피해 도망치다가 무전실을 발견하고 무전을 보냅니다.
Please, can you hear me?
근데 이 목소리는 전에 들어본 것 같습니다.
Help me. Please help me. She's killing everyone.
그렇습니다. 이 무전은 처음에 제스 일행이 폭풍우를 만나기 전 요트에서 그렉이 무선 통신을 할 때 들려온 목소리입니다. 이제 제스가 결심만 하면 됩니다. 죽느냐 죽이느냐입니다. 제스는 죽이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He's waiting outside school for his mother to pick him up and talk to me about my world.
그 첫 번째 희생자는 바로 그렉입니다.
Take it easy, man. Just take it easy. Just take it easy.
신발을 보니 이건
Take it easy. Jess?
제스의 장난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 표정.
Jess.
하지만 제스도 살기 위해선 할 일을 해야겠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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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God!
이 밑에는 지금 나중에 배에 탄 또 다른 제스가 있습니다. 그 제스도 죽여야 합니다.
Dead! God, you're a fucking schizo.
다운이도 죽이고 셀리도 죽이고 그리고 도망치는 제스도 죽이려고 했는데 빗맞았군요. 방금 총 맞을 뻔한 제스가 도망을 치지만 괴한은 제스가 어디로 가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다렸다가 뒤에서 공격!
Don't kill me.
그리고 아까 봤던 상황이 또 반복됩니다.
Tell me! They'll return. Who are you? They'll return. You have to kill them. It's the only way to get home. What the fuck are you saying? It's the only way to save our son. You have to kill them. Kill them!
괴한은 아까 자기가 들었던 탈출 방법을 제스에게 알려주고 장렬하게 바다에 빠집니다.
Kill them!
바다에 빠진 괴한, 아니 제스는 어떤 해변가에서 깨어납니다. 집으로 전력 질주해서 달리는 제스, 마음이 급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집에 도착. 몰래 집안을 살펴봅니다. 거기에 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과거의 자기도 있겠죠.
Oh, I'll just clean it up, shall I?
그렇습니다. 과거의 제스는 결코 좋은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홀로 아이를 키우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자폐 성향이 있는 아들에게 모두 쏟아내는 나쁜 엄마였던 것입니다.
No, you get this from your father.
돌아온 제스는 결심을 합니다.
He was an asshole too.
지금 아이의 엄마인 제스는 죽이겠다고.
Tommy? Sweetheart, come here. It's fine.
이 장면은 처음 해봤던 그 장면입니다.
Just having a bad dream, that's all, baby. That's all it was.
죽은 제스를 가방에 담아 차에 싣고 지긋지긋한 이곳을 떠나려고 합니다.
Mommy won't lose her temper anymore. Even when you do things wrong. And she won't hurt you. Tommy? Because that woman that did those things to you is not Mommy.
이때 갑자기 차 앞유리에 무언가 강하게 부딪혀 피가 튀었습니다.
It's nice.
이런 젠장.
죽은 갈매기를 버리는데 이곳엔 이미 수십 마리의 갈매기 사체가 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It's just blood. Stop screaming!
그렇게 아들에게 정신이 팔린 사이 끔찍한 사고가 일어납니다. 죽은 제스와 아들 옆에 망연히 서 있는 제스, 그리고 그 옆에 누군가 있습니다.
Just a dreamer. No point trying to save the boy. There's nothing anyone can do that's gonna bring him back. Can I give you a ride?
Yes. Take me to the harbor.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I'll leave the meter running. You will come back, won't you?
Yes, I, I promise.
그리고 다시 처음의 그 항구에서 빅터와 그렉을
Do you know me?
I feel like I do.
만나게 됩니다.
Greg talks about you enough.
Where is Greg?
그런데 제스는 뭔가 이상합니다.
What do you think?
What's the matter? What happened?
아까까지 기억을 잊은 듯한 표정입니다.
I'm sorry.
You got nothing to apologize for. What's the matter? Listen, we don't have to go today if you don't want to.
No, I do. I, I, I want to go.
You sure?
Yeah.
Yeah? Brandon, you remember Victor?
그리고 다시 항해를 떠납니다.
Let's go sailing. Okay.
이렇게 그들은 어쩌면 영원히 반복될지 모르는 항해를 다시 시작합니다.
Jess, you okay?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화는 이천구 년 영국에서 크리스토퍼 스미스라는 감독에 의해 제작된 공포, 스릴러, 그리고 미스터리 장르의 영화입니다.
Hey, what's the matter? You got
그동안 나온 수많은 타임슬립 영화 중에서도 손에 꼽을 만큼 긴장감과 함께 액션과 스릴감까지 모두 주는 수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We don't have to go today.
처음 이 영화를 한 번만 봤을 때는 아, 긴장감도 적당히 있고 놀랄만한 구석도 조금 있는 그냥저냥 공포영화라고 생각될 수 있었는데, 이 영화를 자세히 보면 곳곳에 치밀하게 준비한 영화적 장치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re you all right? No point trying to save the boy.
특히 저는 마지막 장면을 주목해서 봤는데요.
There's nothing anyone can do that's gonna bring him back.
그냥 운전수라는 사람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Take me to the harbor.
여기에서의 운전수의 역할은 이승과 저승을 이어주는 매개자로도 볼 수 있지만 저는 시간이 반복되고 실행되고 있는 차원과 차원을 연결해주는 연결자에 더 가깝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그것은 제스에겐 죽음이 아니라 차원을 건너뛰게 되는 어떤 과정이었던 것이죠. 즉, 운전수는 제스가 자동차 사고로 종료되어 버린 현재의 차원을 넘어서 아직 시작되지 않은 또 다른 제스의 시간 차원으로 제스를 이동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Are you all right? No point trying to save the boy. There's nothing anyone can do that's gonna bring him back.
그렇게 택시를 타고 차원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제스의 방금 전까지 기억은 모두 지워지는 것이죠.
Take me to the harbor.
다시 말하면 전자게임을 할 때 게임이 끝나면 동전을 새로 놓고 리셋을 해서 다시 게임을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이죠. 그렇게 리셋된 제스가 항구, 즉 새로운 시간의 차원, 아직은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차원으로 들어오고 그렇게 그들의 여행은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굴레를 끊지 못하면 이 반복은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에겐 지옥입니다. 어쩌면 아들을 학대했던 제스의 지옥이었던 것이죠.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